굽고 휘고 시원하게 허리 한번 못 펴셨다면 허리 쫙쫙 펴자! 눕기만 하십시오. 눕는 순간 짱짱하게 받쳐주는 아치가 허리를 쭉 들어올려주며 시원하게 스트레칭! 아래 위로 운동하면 여든여덟 개의 지압봉이 꾹꾹 시원하게 눌러주는 지압 효과!
아이고, 아이고 시원하다.
어휴, <laughs> 너무 좋네.
허리가 쭉 펴진 거. 아,
잘못된 자세로 비틀어지고 굽어진 척추, 강력하게 지지해주는 C자 지지대에 밀착하는 순간 바른 자세로 스트레칭 효과! 사람이 올라가도 차가 지나가도 끄떡없는 지지력으로 척추를 지지! 허리 쫙쫙 펴로 시원하게 쫙! 이제 곱고 빳빳하게! 홈쇼핑 출시기념 구십 일 한정 이벤트! 원 플러스 원 두 개 세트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에 두 대를 모두! 허리와 목을 동시에! 부부가 함께! 하나는 부모님 댁에, 하나는 자기 집에! 이만 구천구백 원으로 허리 쫙쫙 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시원해.
지압도 되니까 너무 좋다. 아우, 시원해.
<laughs> 진짜 좋네.
일 단에서 사 단까지 조절이 가능한데요. 처음에는 일 단부터 시작하셔서 사 단까지 더욱 쫙쫙 펴실 수 있고요. 척추가 닿는 부분에는 충격을 흡수하는 완충제가 있어서 더욱 편하게 스트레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일 단계, 이 단계에서 시작하여 사 단계까지 강도 조절! 특히 삼, 사 단계는 경추나 요추 지압에 효과적입니다. 늘 뻣뻣하고 뭉친 뒷목도 쫙쫙! 스트레칭 운동 효과! 허리, 목, 옆구리, 종아리 눕기만 하면 어느 부위나 스트레칭이 쫙쫙! 등에 대기만 하면 시원한 스트레칭으로 꼿꼿하고 바르게! 팔십팔 개 지압 돌기가 있어 시원하고 빠르게 지압!
우리의 척추는 스물네 마디의 뼈로 경추, 흉추, 요추, 좌골로 연결됩니다. 오랜 잘못된 자세로 삐뚤어진 역씨자 척추에 허리 쫙쫙 펴자를 대면 강력하게 아치형으로 지지해줘서 바른 척추 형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지압돌기가 지압까지 해줘서 더욱 시원하게 스트레칭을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눕기만 하십시오. 척추가 C자로 바르게 유지되면서 스트레칭!
대기만 하십시오. 척추가 C자로 유지되면서 자세가 바르게. 주부가 설거지할 때도, 티비 볼 때에도, 컴퓨터나 공부를 할 때도, 운전할 때는 물론 전문 기사분들도 사무실에서 하루 오 분 투자로 허리 쫙, 온몸 쫙, 꼿꼿하게 반듯하게 펴주고 받쳐주는 전문 스트레칭 운동기구. 허리 쫙쫙 펴. 첫째, 허리 쫙쫙 지지하고 시원한 스트레칭. 잘못된 자세로 비틀어지고 굽어진 척추 강력하게 지지해주는 C자 지지대. 밀착하는 순간 바른 자세로 스트레칭 효과. 사람이 올라가도 차가 지나가도 끄떡없는 지지력으로 척추를 지지. 눕기만 하십시오. 눕는 순간 짱짱하게 받쳐주는 아치가 허리를 쭉 들어올려주며 시원하게 스트레칭. 대기만 하십시오. 등 뒤에 대는 순간 구부정한 허리를 바로 세우며 시원하게 스트레칭.
아이고, 아이고 시원하다.
아휴, <laughs> 너무 좋네.
허리가 쭉 펴진 겁니다.
둘째, 스트레칭과 지압을 동시에. 팔십팔 개 지압봉이 꾹꾹 시원하게 눌러주는 지압 효과. 주부가 설거지할 때도, 티비 볼 때에도, 컴퓨터나 공부를 할 때도, 운전할 때는 물론 전문 기사분들도.
장시간 운전하느라 허리며 목이며 결리고 피곤한데 이 제품은 허리에 딱 받치고 운전하니 아주 시원하고 편해요.
자세가 바르지 않아서 쉽게 피로했는데 이건 딱 허리를 잡아줘서 오래 앉아 있어도 너무 편해요.
일하면서 지압하니까 정말 좋은데요?
셋째, 허리는 기본. 신체 어느 부위나 오케이. 허리, 목, 옆구리, 종아리 눕기만 하면 어느 부위나 스트레칭이 쫙쫙. 설치가 쉽고 간편하며 자리를 차지하지 않아 집안에서도 쉽고 간편하게. 하루 오 분 투자로 허리 쫙, 온몸 쫙.
아이고, 아이고 시원해.
지압도 되니까 너무 좋다. 아우, 시원해.
<laughs> 진짜 좋네.
허리나 척추는 한 번 망가지면 되돌리기 무척 힘듭니다. 자, 이제 허리 쫙쫙 펴자로 미리미리 관리하시고 척추 건강을 챙기세요.
굽고 휘고 시원하게 허리 한번 못 펴셨다면 허리 쫙쫙 펴자. 눕기만 하십시오. 눕는 순간 짱짱하게 받쳐주는 아치가 허리를 쭉 들어올려주며 시원하게 스트레칭. 아래 위로 운동하면 여든여덟 개의 지압봉이 꾹꾹 시원하게 눌러주는 지압 효과. 잘못된 자세로 비틀어지고 굽어진 척추 강력하게 지지해주는 C자 지지대에 밀착하는 순간 바른 자세로 스트레칭 효과. 사람이 올라가도 차가 지나가도 끄떡없는 지지력으로 척추를 지지. 허리 쫙쫙 펴로 시원하게 쫙. 이제 곱고 빳빳하게. 일 단계, 이 단계에서 시작하여 사 단계까지 강도 조절. 특히 삼, 사 단계는 경추나 요추 지압에 효과적입니다. 늘 뻣뻣하고 뭉친 뒷목도 쫙쫙 스트레칭 운동 효과. 허리, 목, 옆구리, 종아리 눕기만 하면 어느 부위나 스트레칭이 쫙쫙. 등에 대기만 하면 시원한 스트레칭으로 꼿꼿하고 바르게. 팔십팔 개 지압 돌기가 있어 시원하고 빠르게 지압. 꼿꼿하게 반듯하게 펴주고 받쳐주는 전문 스트레칭 운동기구. 허리 쫙쫙 펴. 홈쇼핑 출시기념 구십 일 한정 이벤트. 원 플러스 원 두 개 세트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에 두 대를 모두 허리와 목을 동시에 부부가 함께, 하나는 부모님 댁에, 하나는 자기 집에 이만 구천구백 원으로 허리 쫙쫙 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